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미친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저번에 이제 512개의 AI6 칩을 엮어가지고 도조 3로 하겠다라는 유튜브의 말을 제가 전해드렸는데요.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일론 머스크가 그걸 인정을 했습니다. 그게 맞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기존의 도조 프로젝트는 완전히 폐기가 되는 셈이죠. 그 외에도 유튜버라든가 아니면 실적 발표 장소에 나와서 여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이야기들을 골라 골라 했는데 이걸 다 모아서 생각을 해보면요, 이 사람이 얼마나 미친 광기를 가지고 밀어붙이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도 좋은 의미에서 긴장을 해야 되고요. TSMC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들이죠. 기본적으로 이 들어가기 전에 일론 머스크를 추종하는 유튜브 패널들이 있죠. 굉장히 또 능력자들인데 이 중에 한스가 소개한 책이 있습니다. 다니엘 카너만, 행동주의 경제학자로서 한때 노벨상을 받으신 분인데 작년에 존엄사 하셨죠. 이분이 쓴 책이 Thinking Fast and Slow입니다. 이 책의 내용에 보면은 시스템 1이라는 게 있고 시스템 2라는 게 있죠. 우리의 뇌에는 시스템 1이라는 건 자율신경, 그거를 관장하는 부분이고요. 시스템 2는 이제 추론하고 행동하고 이런 걸 관장하는 부분이죠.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이런 걸 관장하는 건데, 시스템 1에는 이제 이 추론하고 학습을 분리해 놓는 기존의 이 AI 시스템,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생산한 칩으로 구성하는 AI 시스템이 맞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시스템 2, 학습하고 추론하고 행동하는 이 의식적인 영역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추론하고 학습을 통합하는 그런 아키텍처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가. 그래서 그 책에 기반해서 지금 자사의 AI 시스템을 다 뜯어 고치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CoWoS 안 쓰겠다는 거죠. 이건 명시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CoWoS라는 것은 이제 엔비디아 슈퍼칩에 적합한 high-end advanced packaging이죠. 근데 요게 비용이 많이 들고 수율도 문제가 있고 확장성에 문제가 있는 만큼 전통적인 패키징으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panel level packaging인데요. 전통적이라고 해서 이걸 PCB로 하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과학자들한테 물어보니까 무조건 유리기판으로 가야 이 512개를 엮었을 때 발열이 적어져서 정상적으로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리기판 믿고 CoWoS 안 쓰겠다 이런 이야기죠. 제가 해온 영상에서 ASE 대만의 이제 패키징 회사의 유리기판 규격이 30, 30인데 삼성은 그거하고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삼성은 테슬라하고 이미 교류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통적인 panel level packaging을 해서 대면적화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러려면 삼성이 가진 유리기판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유리기판 믿고 CoWoS 안 쓴다고 대놓고 이야기를 했고요. CoWoS 안 쓴다는 그 배경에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추론하고 학습을 이제는 converge 시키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시스템 2적인 사고에는 추론 학습을 융합하는 그 아키텍처가 더 맞다라고 일론 머스크는 생각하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추론 학습을 통합하는 거를 AI6로 하겠다는 겁니다. 작은 칩인데 2030년까지 미국 내에서 양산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2030년이라는 숫자는 직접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 AI6 가지고 추론 학습을 다 하겠다는 거죠. 그렇다고 기존에 테슬라가 구매한 엔비디아 칩을 안 쓰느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무의식적인 영역, 시스템 1에는 엔비디아 칩을 쓰겠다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 1하고 시스템 2를 잘 엮어서 효율적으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 연산력이 엄청나게 중요한 게 AI 핵심인데, 연산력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싼 가격에 구축하느냐가 미래 경쟁력을 결정짓는다고 일론 머스크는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가 차량 칩 있잖아요. AI6가 차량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런 차량 수백만 개를 엮어서 하나의 거대한 슈퍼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고 하거든요. 그게 도조 슈퍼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512개를 하면 도조 칩이 되는 거고요. 도조 3 칩이 되는 거고, 그걸 차량 수백만 개 이렇게 엮어내면 하나의 슈퍼컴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지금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연결을 하겠다는 거죠. 개별 칩을 하이엔드 하는 것보다는 마치 뭐 개미 떼처럼 모아가지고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것처럼 집단적으로 승부를 하겠다는 겁니다. 요거 하니까 제가 생각이 났는데, 삼성전자 출신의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그 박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일론 머스크의 최종 목적은 인공위성 스타쉽으로 쌓아 올린 저궤도 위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앞으로 5만 개까지 늘린다고 했는데, 그 5만 개의 위성 하나하나에다가 AI 칩을 넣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AI6 칩을 몇 개 넣을지는 모르겠는데 수많이 넣어가지고 그거를 뭘로 가동을 하냐면, 아예 우주 공간에서 직접 태양열을 받아가지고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AI6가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겠다, 그런 발상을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요거 설명 들으니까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로 들리죠. 지구보다는 우주 공간에서 태양광 발전을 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구름이라든가 악천후 이런 게 없기 때문에요. 24시간 잘만 하면 태양광을 계속 받을 수 있죠. 그래서 거기에 이 발생된 전기를 지구에 보내는 게 아니고 그 안에는 AI6 칩 이걸 돌리는데 사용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고 일론은 거기까지 생각하고 있을 거다. 저는 그 박사님 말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가 이제 빨간색으로 제가 적어 놓았는데요. 이게 중요합니다. 10년 뒤에는 FSD가 갖춰진 테슬라 차량이 중요하냐, 옵티머스가 중요하냐 물어보니까 옵티머스는 로봇 아닙니까? 옵티머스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AI로 보면은 초기 단계인데 FSD의 개발이 결국에 나중에는 옵티머스를 구동하는 AI로 연동이 된다는 거죠. 연계가 되어 가지고 이게 요거의 기초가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만약에 이 자율주행하고 로봇이 활성화됐을 때 테슬라의 시총이 20조 달러, 30조 달러 간다는데 동의하냐니까 agree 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여러분, 20조 달러면요 거의 3경원입니다. 3경원 시총이. 그리고 30조 달러면 4경 5천조죠. 1경원 넘는 기업도 지금은 아직 없지 않습니까? 20조 달러, 30조 달러 간다고 이렇게 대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옵티머스만 해도요, 가격을 4,000달러까지 낮춘다 한다면, 스타워즈 로봇 보면 두 개가 있잖아요. 로봇이 C-3PO하고 R2-D2가 있는데 그 어느 누구도 R2-D2 같은 로봇을 가지고 싶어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4,000불까지 옵티머스 로봇의 가격을 낮출 수 있다면 연 10억대도 생산해서 판매가 가능하다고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되면 로봇만 연 매출이 30조 달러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시총 20조 달러, 30조 달러는 뭐 진짜 충분히 가능한 숫자가 된다고 보는 거죠. 이게 정말 미친 생각 같은데 다른 사람이 아닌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니까 뭔가 이게 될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보니까 미국이 AGI, 그러니까 범용 인공지능을 완성시키면 연 경제성장률이 20%를 넘어간다, 이런 보고서도 나오는 판이거든요. AGI가 등장했을 때 어떤 식으로 경제에 충격을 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경제학자들도 모르고 정치가들도 모르죠. 일론 머스크 같은 천재들의 머릿속에 어렴풋이 그려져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들의 파편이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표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무시하실 내용이 아니고 정말 이게 이렇게 생각하니까 삼성과의 계약을 밀어붙이고 TSMC하고 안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 아닙니까? 많은 부분에서 변할 것 같은데 정말 코어스 안 쓰겠다 요거 하나만 봐도 유리기판 산업에 엄청난 충격을 가져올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일론 머스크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